안녕하세요. 잘 계셨죠? <laughs> 아유, 요즘에 날씨가 이제 제법 가을 날씨예요. 그래서 오늘도 신발로 소개시켜 드리려고 여러분들 안방으로 제가 찾아갑니다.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입고 들고가 뜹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시간이 나시면 유튜브도 봐주시고요. <laughs> 실수를 많이 하는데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어, 오늘은 신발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리고 문자, 우리 집은 문자로 유튜브 날짜 그리고 상품 번호 찍어 주시면 되고요. 캡처해서 주실 분들은 캡처를 해서 문자로 카톡으로 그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카톡으로 하시는 분들은 계속 카톡으로 해주시고요. 문자로 하시는 분들은 계속 문자로 해주셔야 돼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제가 정신이 없어요. 왜냐하면 동명인이 많아요. 이름이 똑같은 사람도 많고요. 전화번호 가운데 자가 똑같은 사람도 많기 때문에 꼭 저기 뭐야 어, 문자로 보내주시는 분들은 문자, 카톡으로 보내주시는 분들은 카톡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헷갈리지 않고 잘 챙겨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하고요. 너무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주문 많이 해주시니까 너무너무 감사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신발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신발. 아, 오늘은 신발이 저기 세일 상품이 하나가 있네요. 보니까 세일, 세일, 세일 상품입니다. 슬림온, 음, 슬림온 신발입니다. 이백삼십에서 이백오십까지 있고요. 뒷굽은 삼, 발, 발볼은 팔 점 오, 어, 소재는 하피, 블랙, 보라 이렇게 있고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이건 받아보신 사람들 되게 많죠? 굉장히 가볍고 지금 봄가을로 신으시면 진짜 좋습니다. 기획 이만 원입니다. 기획 이만 원. 정말 이거 사놨다가 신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기획 이만 원입니다. 기획 이만 원. 그리고 발볼이 팔 점 오고 굽이 뒷굽이 어, 삼이라, 삼, 삼 센티미터라서 아무나 신으면 편합니다. 굉장히 가벼워요. 그리고 어, 쿠션도 좀 많이 있고요. 그래서 음, 괜찮아요. 그래서 지금 딱 사서 신으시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가격은 이만 원이고요. 색상은 블랙, 보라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상품 번호 일 번이고요. 가격은 이만 원 세일.
그 다음에 보시면 음, 가죽 단화 신발입니다. 가죽 단화 신발이고 상품번호 이 번으로 하겠습니다. 상품번호 이 번이고요. 뒷굽, 아니, 사이즈는 오 단위로 나와요. 이백삼십에서 이백오십까지 나오고 오 단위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정 사이즈로 나옵니다. 뒷굽은 삼 점 오, 발볼은 구, 소재는 가죽입니다. 그리고 그린, 색상은 그린, 그 다음에 브라운 두 칼라, 그린하고 그린, 브라운 두 칼라입니다. 브라운 두 칼라고요. 보시면 신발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세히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가죽이에요, 가죽. 잘 보셨죠? 잘 보셨고 상품 번호는 이 번으로 하고요. 가격은 삼만 육천 원이고 신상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 드릴게요. 어, 사이즈가 오 단위로 나와갖고 이백삼십, 이백삼십오, 이백사십, 이백사십오, 이백오십 이렇게 오 단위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 사이즈고요. 어, 뒷굽은 삼 점 오 센티미터, 발볼은 구 센티미터, 그 다음에 소재는 가죽이고요. 어, 색상은 그리, 그린 색상, 그린, 예, 그린, 그 다음에 브라운, 브라운입니다. 이렇게 두 컬러고요. 상품 번호, 오늘의 상품 번호는 이 번이고 가격은 삼만 육천 원입니다. 잘 보시고, 어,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도와드립니다. 잘 보셨죠? 상품 번호 이 번입니다. 상품 번호 삼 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상품 번호 삼 번입니다. 어, 니트 스판 스니키즈 신발이고요. 니트이기 때문에 보시면 여기가 니트 여기 이렇게 늘어나요. 이렇게. 그래갖고 발이 굉장히 편합니다. 여기 발이 굉장히 편하고 여기도 니트입니다. 니트고요. 색상, 그러니까 사이즈는 얘도 오 단위로 나와요. 이백삼십에서 이백오십까지 나오고요. 뒷굽은 삼, 삼 센티미터, 발볼은 구 센티미터, 그 다음에 소재는 니트고요. 어, 색상은 검정하고 베이지 두 컬러고요. 얘도 기획으로, 어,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기획, 기획가, 기획가 이만 원이라 지금 이거 사셔가지고 탁 신고 다니기 진짜 좋겠는데요. 보니까 기획 이만 원 나왔습니다. 뒷굽이, 여기 뒷굽이 삼이에요. 삼. 그리고 그리고 발볼이 구입니다. 구. 그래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스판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스판, 니트 스판. 그래가지고 되게 편할 것 같은 신발입니다. 어, 다시 한번 읽어 드릴게요. 상품 번호는 삼 번이고요. 어, 사이즈 이백삼십에서 이백오십까지 나오고요. 뒷굽은 삼 인치, 발볼은 구, 구, 아니, 뒷굽은 삼 센티미터, 발볼은 구 센티미터, 그 다음에 소재는 니트고요. 어, 검정하고 베이지 있고요. 가격은 기획으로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기획가 이만 원이에요. 캡처해서 보내주세요. 제가 이렇게 좀 들고 있, 있을게요. 사-, 상품 번호는 삼 번입니다. 상품 번호 삼 번. 상품 번호 삼 번입니다. 바닥. 바닥을 안 보여드렸더니 바닥을 또 보여달라는 고객님들이 계셔서 바닥도 보여드릴게요. 네. 상품 번호 삼 번입니다. 아, 신발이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어요. 스레빠가 이게, 이게 안에는 다 이렇게 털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 털, 털 들어있어요. 신발이 안에는 이렇게 털이 들어있고요. 쓰랩, 쓰럽, 슬리퍼. 네, 슬리퍼이고요. 어, 상품 번호는 사 번으로 할게요. 상품 번호 사 번 이백삼십부터 이백오십까지 있고요. 뒷굽은 삼, 삼 센티미터, 발볼은 구, 소재는 하피, 누, 누비, 누비예요. 누비, 누비. 하피하고 여기 이제 누비, 하피로 이렇게 누볐어요. 누비. 네, 누비. 그 다음에 색상은, 음, 베이지, 베이지. 그 다음에 밤색. 얘는, 아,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잘못했. 이거는 베이지색. 얘는 카멜색.
얘는 밤색. <laughs> 헷갈려 죽겠네 정말. <laughs> 상품 번호가 얘는 사 번입니다. 상품 번호 사 번입니다. 얘는, 얘는, 얘는 카멜, 얘는 베지, 얘는 밤색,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어, 보면은 여기가 굉장히 신발이 굉장히 편할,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여기 털이 이렇게 털이 들어 있어 가지고 털이 들어 있어요. 털이 들어 있고요. 얘는 고무줄로 이렇게 고무줄이 여기 중간에 고무줄로 이렇게 이렇게 늘어나게 돼 있고, 이거 모양입니다. 모양. 그래가지고 굉장히 신발이 이쁘게 나왔습니다. 슬리퍼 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상품 번호는 사 번이고요. 이백삼십에서 이백오십까지 나오고요. 뒷굽은 삼, 발볼은 십, 그 다음에 소재는 하피, 그 다음에 색상은 베이지, 베이지, <laughs> 이거 베이지입니다. 그 다음에 카멜, 아니 카멜, 밤색. 아, 어, 저기 우리 고객님들이 잘 못 알아들을까 봐서 아니, 다시 색상을 정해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연베지라고 할게요. 얘는 연베지. 그 다음에 얘는 진베지라고 할게요. 진베지. 예, 그게 낫죠. <laughs> 진베지. 얘는 밤색. 예. 연베지, 진베지, 밤색. 이렇게. 그렇게 하는 게 낫겠습니다. 요렇게 연베지, 진베지, 밤색. 이렇게 칼라가, 이게 이제 여기는 뭐 예쁘게 뭘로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렇게 특이하게. 가격이 이만 사천 원. 가격 이만 사천 원입니다. 연, 연베이지, 진베이지, 밤색 이렇게. 상품번호 사 번, 사 번입니다. 가격 이만 사천 원. 얘는 이제 국산입니다. 국산이고요. 이제 슬, 슬림은 단화. 사이즈는 이백이십오부터 이백오십까지 나오고요. 뒷굽은, 뒷굽은 사, 발볼은 팔 점 오, 소재는 하피고요. 패딩입니다. 어, 칼라는 이제 베이지, 빨강, 검정 요렇게 세 칼라. 그리고 가벼워요. 가볍고 쿠션이 있어요. 쿠션이 있습니다. 국산입니다. 국산.
가격은 삼만 원, 삼만 원이고요. 굉장히 신발이 예쁘게 나와 있네요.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고무줄, 여기도 고무줄 양쪽으로 꼭 고무줄이 있어서 이렇게 신기도 이렇게 늘어나고, 보시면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 블랙도 굉장히 쌈박하니 이뻐요. 네, 국산이에요. 이렇게 세 가지 컬러인데요. 베이지색, 그 다음에 검정색, 빨간색 이렇게. 신발이 가볍고 그 다음에 쿠션이 많습니다. 신발 엄청 예뻐요. 여기는 요 위에는 패딩으로 이렇게 누빔, 누빔 패딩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하피, 하피, 하피입니다. 신발이 어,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신으면 밑바닥, 밑바닥 보여드릴게요. 빨강도 이쁘지 않아요? 어. 굉장히 이쁘죠. 이 사람 빨강, 빨강 좋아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얘도 블랙도 굉장히 이쁘죠. 이렇게 해가지고 상품 번호가 오 번입니다. 상품 번호 오 번이고 가격도 저렴하네요. 가격도 삼만 원입니다. <laughs> 가격 삼만 원, 상품 번호 오 번. 예, 가볍냐고 물어보는데 가볍고요. 그 다음에 쿠션이 많습니다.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굽도 이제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발볼이 팔 점 오 센티미터. 그래갖고 오 번입니다. 삼만 원. 신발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제가 이거는 팔천 원. 이거 모자입니다. 모자 팔천 원. 모자입니다. 모자 팔천 원. 이건 팔천 원입니다. 이거 팔천 원. 여기 약간 따뜻하, 따뜻해 보이죠? 뭐가 송송송송송송 원단이 이렇게 두 컬러고요. 팔천 원씩. 이건 베이지, 얘는 그레이, 그 다음에 얘는 몇 장 안 남아 있어요. 얘는 얘는 몇 장 안 남아 있는데 뒤에가 이렇게 돼 갖고 얘도 팔천 원. 이렇게 팔천 원. 예쁘죠? 팔천 원입니다. 얘는 면이에요. 남녀 구분 안 하고 그냥 아무나 쓸 수 있는 면이고요. 이렇게 소지하기가 좋아요. 우리 건 다. 얘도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얘도 마찬가지고요. 얘는 일 번. 얘 일 번이고요. 얘는 이 번 할게요. 얘는 삼 번 할게요. 이거 그레이 색깔, 노랑, 노랑 색깔, 그 다음에 네이비, 이렇게 컬러가 이거는 삼 번으로 할게요. 모자 삼 번 만원씩입니다. 요거는 만원씩. 아이고 머리 좀 봐. 그 다음에 얘, 얘는 두 컬러예요. 얘는 베이지. 제가 써볼게요. 얘도 소지하기가 엄청 좋아요. 이렇게 몇 개씩, 두 개씩 소지하고 이렇게 놀러 갈 때 가져가셔도 돼요. 이걸, 이거 쓰고 이거 쓰고 해서 바꿨으면 사진이 더 잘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얘는 검정하고 이렇게 베이지하고 두 가지 컬러고요. 얘도 만 원씩이고 사 번으로 할게요. 사 번. 얘는 이제 뒤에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고무줄로 이렇게. 그 다음에 색상이 그레이하고 두 가지, 두 개, 두 가지인데 제가 그레이로 써볼게요. 이게 그레이 이렇게. 얘는 오 번으로 할게요. 얘는 오 번 만 원이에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해가지고 다니면 되니까 한 줌도 안 돼요. 이렇게 넣어가지고 한 세게다가 넣어서. 이거 오 번입니다. 오 번. 아, 모자가 가지수가 많네요. 이제 가을, 이게 가을 모자거든요. 요거는 육 번으로 할게요. 모직입니다. 모직 육 번. 만 원이에요. 육 번. 보셨나요? <laughs> 너무, 너무 사진 찍을 시간은 없나? <laughs> 없게 드리나? <laughs> 성격이 급해서 그냥 모자 좀. 만 원씩이요. 육 번. 요거는 이제 칠 번. 이, 이, 좀 반짝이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여기 꽃이 달려있어요. 이건 칠 번인데 제가 이것도 써볼게요. 써본 게 이거 머리가 다 망가진 김에 다 망가져 볼게요. 이렇게. 예뻐요, 이거 진짜.
그 다음에 얘는 요런, 얘는 육 번, 얘는 칠 번, 얘는 팔 번. 얘는 팔 번으로 할게요. 손에 들고 있는 거 얘는 팔 번, 얘는 칠 번, 얘는 칠 번입니다. 예, 칠 번. 가지수가 많죠? 칠 번. 얘는 팔 번. 얘도 써봐야죠. 네, 팔 번입니다. <laughs> 팔 번. 모자는 팔 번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가방을 파니까 가방, 가방거리가 엄청 많이 들어와 가지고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요거는 이제 스마일입니다. 스마일. 그 다음에 요거 보시고 요거 캡처를 해서 이거 일 번으로 할게요. 일 번. 이것도 번호를 해줘야 일 번 꽃하고 이렇게 요게 일 번 세 개만. 네, 일 번. 일 번입니다. 자세히 보여드려야. 요건 이 번으로 할게요. 이 번. 이 번. 얘, 얘는 아가씨 이쁘지 않아요? 가방에 딱 달고 다니면? 가방에. 이 번. 손주들도 주고 이렇게 해갖고 이 번입니다. <laughs> 이 번. 많이 들어와가지고 제가 요건 삼 번. 얘는 이렇게 예쁘게, 예쁜 강아, 예쁜. 삼 번. 꽃. 얘, 얘는 사 번. 사 번. 아니, 삼 번. 얘는, 아니, 이 번까지 했죠? 이거 삼 번. 삼 번입니다. 이거 노랑 있고, 얘는 핑크 있고, 이거 삼 번. 요거는 사 번으로 할게요. 가방이 있어요. 얘는 가방. 가방이 있고 되게 이쁘죠? 얘는 굉장히 비싼 거예요. 근데 그냥 이렇게 같이 세 개 이렇게 하트가 이렇게 달려 있고, 요건 사 번. 사 번으로 할게요. 사 번. 다 틀려 가지고 제가 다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사 번. 얘는 오 번으로 할게요. 오 번. 오 번이고요. 얘도 이렇게 하트 이렇게 반짝이야. 그 다음에 하트. 오 번. 가방 이쁘죠? 이렇게 가방걸이에요. 가방걸이. 요, 요걸로 이렇게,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걸면 됩니다. 이렇게. 이거 오 번입니다.
이거는 육 번으로 할게요. 얘도 가방이고요. 되게 이쁘죠? 아이고,
칠칠인데 빨간색하고 뭐하고 입는 그 방송 얘기 들어보면 알잖아.
이쁘죠?
이거는 칠칠이고 이건 이십이 번도 안 되잖아. 응, 그 그런 거 해야 돼.
이쁘죠? 육 번.
어차피 이건 안 남았어. 내일
요건 칠 번.
지금은 여기는 편집을 하다 보니까 옷 갈아입는 거 어떤 게 있잖아요.
이거를 바꿔줄게요. 이거, 이거를 빨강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건 칠 번이고요. 예, 되게 이쁘죠, 이거. 가방 아무데나 달아도 이뻐요. 이렇게 얘도 가방 빨간 거에다 달아도 여기, 여기가 비즈가 이렇게 달려있어요. 비즈가. 이렇게 비즈가. 이거 칠 번이에요. 칠 번. 이건 팔 번. 팔 번. 얘도 보시면 되게 이뻐요. 여기가. 팔 번. 가방 이쁘죠? 팔 번입니다. 그다음에 얘는 구 번으로 할게요. 구 번. 되게 이뻐요. 얘도. 다 틀려요. 구 번. 어, 이 아가씨, 얘, 얘만 해도 만 원이거든요. 원래. 얘만 해도 만 원. 그래갖고 이거 세 개만. 구 번입니다. 예, 구 번. 너무 이쁘죠? <laughs> 구 번. 얘는 이렇게 십 번. 얘도 가방. 핑크색 가방. 연 핑크. 이쁘죠? 이게 가방. 예. 이렇게 세 개만. 십 번이에요. 십 번. 번호를 매겨줘야지 구입할 때 좋아요. 여기 십일 번. 이쁘죠? 예. 십일 번. 십일 번입니다.
이거는 십이 번, 십이 번. 이게 이렇게 지금 오늘 한 거는 요렇게 세, 세팅한 거는 오늘, 오늘밖에 이렇게 한 세트씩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주문하시면 제가 세트를 따, 따로 맞춰서 랜덤으로 해서 보내드릴게요. 요거는 십이 번, 십이 번까지는 지금 세트를 맞췄어요. 세 개씩. 이렇게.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아, 제가 이거 소개, 잠깐만요. 제가 이게 이제 신상이 나왔는데 이게 굉장히 이뻐요. 이게 니트인데도 얘는 약간 어, 어, 여기 육십육에서 어, 약한 팔십팔까지는 맞을 것 같아요. 근데 뚱뚱한 팔십팔은 안 돼요. 이것도 보시, 보면 이렇게 해서 굉장히 옷이 캐주얼하게 나왔죠. 옷이. 이건 이제 블랙은 기본이고, 이렇게 여기 라인이 이뻐요. 이렇게 입은 김에 소개시켜 드리는 거예요. 이쁘죠? 이렇게 아무 바지, 검은 바지에 입어도 되고 뭐 아무 바지나 입어도 됩니다. 이런 거는. 그래서, 그래서 얘가 모자가 이렇게 포인트로 달려 있어서 가격은 이만 삼천 원이에요. 그래서 입은 김에 소개시켜 드리네요. 더 예쁜 거 많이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